자, 이번에는 책갈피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책갈피는 저희가 이제 그냥 종이로 된 책을 읽을 때도 어떤 중요한 부분에 이렇게 책갈피를 꽂아 놓는 것처럼 이 책을 읽으시다가 아, 이 부분은 좀 중요하다 할 경우에 이제 책갈피로 분류시키는 기능이거든요. 요 메뉴 원본북에서, 이건 마이북에는 없어요. 원본북에서 이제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가운데에 책갈피 등록, 책갈피 가기, 책갈피 삭제 버튼이 보입니다. 이제 책갈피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그 책 페이지가 책갈피로 등록이 되는 거고요. 이제 책갈피 삭제를 누르시면 이제 삭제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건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6페이지를 책갈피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책갈피 등록. 하기 전에 지금 책갈피를 가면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볼까요? 예, 책갈피에 지금 아무것도 등록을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요. 요 6페이지를 책갈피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책갈피 등록. 예, 그러면 6페이지가 책갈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라고 방금 메시지가 하나 떴죠. 그래서 이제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책갈피 가기를 누르시면 아까는 없었는데 이제 6페이지가 등록이 된 거예요. 그래서 6페이지를 누르시면 이 6페이지부터 계속 이제 7페이지, 8페이지 이렇게 계속 뒤로 이어 보실 수 있는 겁니다. 6페이지가 등록이 이제 돼 있지만 뭐 앞으로도 가실 수 있고 뒤로도 가실 수 있고요. 지금 6페이지 앞에 C라고 보이시죠? 이게 이제 이 6페이지가 책갈피로 등록이 되었다라는 거를 지금 표시해주는 기호입니다. 그러면 이 책갈피하고 마이북하고 어떻게 틀린가? 마이북도 이렇게 각 페이지를 따로 분류해 놓는 거잖아요. 이 마이북은 뭐냐면 책을 보시다가 이 페이지는 너무 좋아서 내 걸로 하고 싶다라든가 아니면 영어 단어를 외울 때 잘 안 외워져서 따로 떼서 내 책으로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으실 때는 마이북으로 이거를 빼놓는 거거든요. 근데 마이북은 마이북으로 등록된 페이지만 보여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6페이지를 이제 마이북으로 복사해 볼까요? 이거 마이북으로 가기 위해서는 복사 버튼 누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7페이지로 넘겨서 7페이지도 복사, 그 다음에 8페이지도 복사. 네, 이렇게 하고 마이북으로 가시면은요, 이제 마이북에 이렇게 그동안 이제 저희가 마이북으로 놓은 거, 여기까지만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뒷페이지나 앞페이지가 보이는 게 아니라 마이북으로 등록해 놓은 페이지만 보여주는 게 이제 마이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북에서는 책갈피 기능이 없습니다. 원본북으로 가셔서 원본북에 가셔서 메뉴를 누르시고 책갈피 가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 책갈피로 등록해 놓은 이 페이지에서부터 네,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뒤로도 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가실 수 있는 거예요. 이어 읽기는 마지막으로 본 페이지를 기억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끄기 전에 읽으셨던 그 페이지부터 다시 가는 거고요. 책갈피는 책갈피로 등록한 페이지부터 이제 앞으로도 가실 수 있고 뒤로도 가실 수 있는 거고, 마이북은 내가 마이북으로 복사해 놓은 페이지만 모아 놓은 거예요. 이 기능이 조금씩 틀립니다. 이 책갈피 기능은 한 장만 되는 건 아니고요. 책갈피도 여러 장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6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책갈피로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 여기 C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7페이지 같은 경우는 아직 책갈피로 등록되어 있지 않은데 메뉴 버튼 누르셔서 책갈피 등록하면 네, 7페이지가 책갈피로 등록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8페이지 말고 9페이지도 한번 해볼까요? 9페이지도 메뉴 버튼 누르셔서 책갈피 등록. 그러면 네, 9페이지가 책갈피로 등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책갈피로 바로 가보면은요, 이제 한 3페이지 정도가 등록 저희가 시켰잖아요. 네, 그러면 6페이지, 7페이지, 9페이지가 책갈피로 등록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원하시는 책갈피로 들어가시면, 9페이지로 들어가시면 9페이지부터 이제 뒤로도 가실 수 있고, 또는 9페이지에 있는 뭐 앞부분으로도 다 가실 수가 있습니다.